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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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?
Close, close, close.
Close?
Close, close ya.
Until Tomorrow morning.
Tomorrow morning, tomorrow morning. Yeah. Tomorrow.
근데 뭔가 이대로 끝내기에는 좀 너무 아쉽습니다. 지금 기름도 되게 많이 남았어요. 기름이 자그마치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. 모든 게 다 잘 풀리는 날이 있으면 이렇게 안 풀리는 날도 있는 게 당연한 세상 만사 아니겠습니까? 뭐 이렇게 된 김에 즐겁게 드라이브나 좀 하죠. 야, 여기는 꼬맹이들도 저렇게 오토바이를 잘 타네요. <laughs> 구글맵에서 그냥 아무데나 뜨는 장소 하나 찍고 왔는데 신기한 장소가 하나 나오네요. 물고기 양식하던 그런 장소였을까? 여기 바로 옆에는 현지인들 고기 양식하는 양식장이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저런 그래피티 같은 것도 그려져 있고, <laughs> 또 의도치 않게 이렇게 <laughs> 재밌는 장소를 또 만났네요. 브로모산을 못 간 거는 아쉽지만 또 이렇게 재밌는 장소를 찾을 수 있게 돼서 좋습니다. 아마도 보니까 양식을 하던 장소였던 것 같긴 한데 왜 이렇게 방치되고 버려졌는지 모르겠네요. 신기하네. 또 바로 옆에 저렇게 양식을 하고 있는 데가 있는데 굳이 이 장소를 버리고 저기다 이렇게 새로 만들어야 할 필요가 있었을까? 궁금하네.
뱀은 없겠지? 우후! 지금 물에 잠겨있는 이 나무들은 다 무슨 나무일까요? 네, 사람들이 다 오고 가는 길인가 봐요. 이렇게 숲을 가운데로 숲길이 쭉 이렇게 나 있어요. 어디 뭐가 나오는지 끝까지 한번 따라가 보자. 구글맵으로 찍고 온 장소가 여기구나. 야, 시야가 탁 트이고 참 좋습니다. 오늘 구름만 안 꼈으면 참 멋졌을 것 같은데. 이 건물은 또 무슨 건물일까? <laughs> 현지인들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데.
앞에서 직진입니다.
에이씨, 저기까지 가라고?
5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Selamat siang. Water? This one. This one, this one. How much?
Piro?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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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Makasih.
Aku anak belan, kon mak.
오늘 참 다사다난하네요. <laughs> 진짜. 판초우이 그 넣는 백 있잖아요, 백. 그 뭐야, 판초우이 담는 그 뭐야, 아무튼 그 싸는 거 뭐라 해야. 사실 그것도 지금 어디다 지금 <laughs> 빠쳐버리고 지금. 아, 오늘 뭔가 잘 안 되는 날이야. 여기가 어디냐면 현지어로 Pariwisata 망그로브 무글링, 무슨 뜻이냐 이게? 응굴링 망그로브 여행? <laughs> 뭐 구글 번역기 돌리니까 뭐 응글링 망그로브 여행 뭐 이렇게 나오는데 <laughs> 약간 좀 잘못된 번역 같고, 제 생각에는 뭐 망그로브 보호 지역 뭐 그런 거 아닌가 싶네요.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보다. Eco Tourism Save Our Mangrove. 어디 보자. 여기가 지금 위치고, 옆에 저기 저거 전망대, 뭐 이게 이제 망그로브 nursery라고 하네요. Nursery가 뭐니? 영어를 왜 이렇게 못하니? Nursery 찾아보니까 어린이집? 타가소, 묘포 뭐 이런, 아, 이게 맞나 보다. 묘포라고 묘목 양성에 이용되는 토지라고 하네요. Nursery를 갖다가, 그러니까 동음이의인가 봐요. 모밭이라고도 하고 뭐 아무튼 네, 묘목 양성에 이용되는 토지다. 그러니까 이쪽 근방에서 망그로브 묘목을 기르고 있는 것 같아요. 보존하려고 힘쓰고 있는 것 같고, 네, 망그로브를 기르려면 아무래도 뭐 물이 많이 들어가나 봐요. 보니까 특별히 이 워터 타워라고 표시를 해놨네요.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볼까? 저기 위에 올라가면 뭔가 좀 보이나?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아? <laughs> 아니, 저 보세요. <laughs> 밑에 뻥뻥 뚫려 있어. 이거는 좀 무리인 것 같아요. 망그로브 숲 입장. 아유, 싱그러워라. 이거 뭐 부서지거나 하지는 않겠죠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못 믿었냐. 제가 보니까 망그로브가 탄소 저장 능력이 상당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난 수천 년에 걸쳐 맹그로브가 헥타르당 1,000톤에 달하는 막대한 양의 탄소를 이제 격리해 왔다고 하는데, 최근에 이제 산림 벌채가 심화되는 데다가 또 인간이 무분별하게 개발을 하고 하니까 점점 망그로브 숲이 줄어드는 추세인가 봐요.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죠. 그리고 또 해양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. 뭐 단순한 열대어부터 일종의 산호초, 또 홍살기 상어를 비롯한 상어들까지 여러 해양 생태, 신처 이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궁금한 게 이렇게 나무를 이용해서 이런 걸 지어 놓으면은 <laughs> 물 때문에 이렇게 막 나무가 막 부패하고 썩지 않나? 이런 걸로 이렇게 만들어도 오래 유지될 수 있는 그런 다리인지 모르겠어요.
네, 바다 옆에 바로 이렇게 마을이 붙어 있으니까 지진일 같은 거 일어나면 여기 있는 사람들 좀 위험하겠는데요? 아유, 생선밀 있네. 아, 그래도 이 바다 냄새가, 이 시골 바다 냄새가 되게 정겹고 좋네요. 잠깐 여기 좀 세워서 저거 좀 찍고 가야겠다. 야, 여긴 또 무슨 항구인가 봐요. 예, 배가 쭉 늘어서 있네요. 예, 배가 또 되게 알록달록 해가지고 예, 또 구경하는 재미가 있다. 다 나무로 만들어진 배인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배가 되게 많다.
Selamat siang. 아유, 근데 이렇게 방지턱이 이렇게 많냐. 야, 허리 다 나가겠네, 다 나가겠어. 아유. 근데 여기는 아스팔트로 도로를 내는 것도 있지만 벽돌로 이렇게 도로를 내는 것도 되게 많아요. 신기하네. 아스팔트로 도로를 내는 것보다 벽돌로 도로를 내는 게 더 저렴해서 그런가? 여기는 벽돌로 도로를 내는 게 더 저렴한가 봐요. 멋진 다리. 야, 소들이 풀을 뜯어먹고 놀고 있네. 거의 다 왔는데 차를 대놓고 갈까? 대충 여기다가 좀 세워놓고.
그 다음에 유턴입니다.
여기는 목초지인데 풀이 아주 딱 알맞게, 소들이 먹기 알맞게 자라있네요. <laughs> 얘는 한우랑 똑같이 생겼다. <laughs> 귀찮게 하지 말래요. <laughs> 여기도 이표랑 다 붙여가지고 정부에서 관리 같은 걸 하나 봐요. 소들을 개체별로. 그래도 여기 소들은 참 낫네. 이렇게 넓은 들판에서 풀도 이렇게 뜯어먹고. 행복하겠네요. 아쉽게도 우리나라는 이렇게 할 수가 없죠. 일단 사람들이 소고기를 많이 좋아하고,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있으니까 그만큼 공급도 뒤따라 줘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좁은 공간에 이렇게 많이 사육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식이라, 또 이제 그게 고착화돼 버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. 얘들 생김새보다 되게 성격이 사납고 짓궂다 그러던데. 옆은 또 망그로브 숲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바다가 쫙 펼쳐져 있고, 군데군데 망그로브 심어놓은 게 보이네요. 해가 저 수평선 너머로 이렇게 쫙 이렇게 떨어질 때 와서 보면 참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어느 바다를 가나 이렇게 해변가에 쓰레기들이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거는 <laughs> 공통된 상황인 것 같아요. 이거 누가 여기다 버린 걸까요? 아니면 바다에서 조류 때문에 밀려와 가지고 여기 이렇게 쌓인 거겠지? 이런 넓게 펼쳐진 들판은 보고 보고 또 보고 있어도 질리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 넌 뭘 그렇게 빤히 쳐다보니? 아까 보내구나.
얘는 인도의 브라만소 같이 생겼네요. 뭐가 그렇게 맛있어서 막 먹니? 브라만의 특징이 이렇게 여기 이쪽에 견봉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혹 같은 게 이렇게 나 있는데 이게 브라만이라는 품종의 특징이라 하더라고요. 인도 소 품종이에요. 아, 근데 얘는 뿔이 참 크다. 무섭게 생겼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<laughs> 정해진 행선지 없이 그냥 막 돌아다녀도 그런 대로 재미가 또 있네요. 얘는 송아지. 뿔이 끊었는데? <laughs> 도망간다. 오후 3시입니다. 거의 지금 오전 한 6시부터 탔으니까 한 9시간을 탔네요. <laughs> 아, 브로모 화산도 못 보고 인도네시아에서 두 번째로 높은 폭포도 못 보고, 그래도 나름대로 또 재밌었어요.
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폐건물도 발견하고, 그리고 또 로컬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가까이서 또 보고, 초지가 멋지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그래서 뛰노는 소들도 보고 염소도 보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하루였습니다. 브로모산이랑 폭포는 나중에 날씨가 좋을 때 다시 볼 수 있기를 기약해야 되겠네요. 그러면 오늘 드라이빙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